안녕하세요. 샛별수학이에요. 이번 시간은 기본적인 삼각비를 배운 것을 이용을 해서 길이를 구해 보려고 해요. 문제의 예를 통하여서 길이를 구해 볼게요. 두 가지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는데, 먼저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것부터 먼저 하면, 자, 여기 삼십 도, 육십 도 아는 각이 나와 있고 x, y의 변을 묻는데 삼각비의 기본을 가지고 자, 변을 구하여 주면 삼십 도에 대해서 빗변 팔이랑 이 y는 서로 코사인의 관계가 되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인 식을 적으면 코사인 삼십 도라는 것은 빗변 팔분의 y이고, 자, 여기서 y를 구할 때가 팔이랑 코사인 삼십 도가 곱하여져서 계산이 될 것이고, 자, 이때 이 y는 삼십 도를 이용하지 않고, 자, y랑 건너편에 있는 이 육십 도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자, 육십 도를 마주보고 있을 때 이 y는 높이가 되죠. 자, 그래서 빗변과 높이가 들어가는 것은 사인이 되겠죠. 사인 육십 도는 자, 빗변 팔분의 높이 y 해서, 자, 이 y는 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를 사용해서도 이 y를 구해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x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해낼 수가 있겠죠. 자, x는 육십 도랑 빗변 팔과 x를 봤을 때는 이렇게 코사인이 되어서, 자, 코사인 육십 도. 자, 코사인 육십 도는 빗변 팔분의 x 이고, 그럼 x는 팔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x는 삼십 도에 대해서는 높이가 되니까 높이가 들어가 있는 사인을 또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자, 사인 삼십 도는 팔분의 x가 되면서 이 x는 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기본적인 이 식은 머릿속에 두고, 자, 이렇게 바로바로 빗변이 길이가 주어졌을 때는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이 돼야 하는데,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며, 자, 빗변, 자, 빗변이 나와 있을 때 쓸 수 있는 식으로, 자, x를 구할 때 육십 도랑은 이렇게, 그러니까 빗변 팔에다가 바로 곱하여서 코사인 육십 도를 하든지, 아니면 삼십 도에 대해서는 바라보고 있으니까 높이라서 사인 팔 곱하기 사인 삼십 도, 두 가지 중에서 나와 있는 각으로 이 x를 구해낼 수가 있고, 자, y도 마찬가지. 그렇게 빨리 쓰면 삼십 도에 대해서 이 팔과 y는 코사인이니까 빗변 팔 곱하기 바로 코사인 삼십 도를 사용하거나 또는 육십 도에 대해서는 사인의 관계니까 팔 곱하기 사인 육십 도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자, 중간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바로 쓸 수가 있어야겠어요. 자, 그럼 한 번 더 연습을 하면, 자, 사십 도의 각이 나와 있어요. 사십 도는 모르는 값이고 대신 아래에 사인 사십 도랑 코사인 사십 도의 값이 나와 있고, 자, 빗변이 주어져 있음, 빗변 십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빗변에다가 곱하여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x를 구하려고 보니까 이 사십 도에 대해서는, 자, 마주보고 있죠. 마주보니까 높이, 어, 빗변과 높이가 들어가는 것은 사인이죠. 그래서 빗변 십에다가 바로 사인 사십 도를 곱하여서 x를 구해낼 수가 있겠어요. 자, 사인 사십 도가 영 점 육사이팔이 나와 있으니까, 자, 열 배 해서 육 점 사이팔. 이렇게 해서 답을 내고, 자, 자, 그 다음에 y를 구하려니까 y는 이 사십 도에 대해서는 이 빗변 십이랑은 코사인의 관계죠. 따라서 y는 빗변에다가 바로 코사인 사십 도를 곱하여 주면 되겠어요. 자, 코사인 사십 도가 영 점 칠육육영 나와 있어서 열 배 해서 칠 점 육육공. 자, 이렇게 해서 빗변이 나와 있을 때는 x, y를 바로 구할 수 있어야겠어요. 자, 그 다음 형은 빗변의 값을 모르는 상태예요. 자, 빗변의 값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 y부터 먼저 구하여 보면 팔과 y. 자, 빗변이 지금 빠져 있죠. 자, 빗변을 모르는 상태. 빗변이 없이 들어가는 삼각비는 네, 탄젠트가 되겠죠. 자, 빗변이 없는 삼각비는 탄젠트. 자, 그래서 탄젠트 여기 삼십 도를 사용을 하면서, 자, 탄젠트는, 자, 밑변분의 높이 T자를 그려가면서, 자, 탄젠트 삼십 도를 적어가면서 팔분의 y가 되고, 자, 이때 y를 풀 때는, 자, 팔이랑 탄젠트 삼십 도랑, 자, 곱하여서 이 y를 구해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x를 구하여 보면, 자, y를 모르는 상태에서 x랑 팔만인 상태에서 봤을 때는 x랑 팔만 봤을 때 이 삼십 도는 코사인의 관계가 되겠죠. 자, 코사인의 관계이지만 빗변을 아는 상태가 아니니까 기본적인 삼각비의 공식을 한번 사용을 하면서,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자, 이때 빗변 x가 아래 팔. 자, 풀려가는 x가 아래에 있으면 x는 가만히 두고 이때 분의 팔을 이쪽으로 옮긴다고 생각을 해도 되겠어요. 자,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가 되고 팔.
어, x는 코사인 삼십 도분의 팔을 계산해주면 돼요. 자, 문제를 통하여서 더 보면, 자, 여기서는 오십 도가 나와 있어. 오십 도에 대한 코사인과 탄젠트 값이 나와 있고, 자, 먼저, 자, 빗변이 없는 상태에서 빗, 자, 이십과 y가 있으니까 탄젠트 오십 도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탄젠트 오십 도는, 자, 오십 도 근처에 있는 변부터 밑변, 밑변 이십. 자, 오십 도랑 마주보고 있는 거 높이 y. 자, 그러면 이 y는 이십이 곱하여져서 이십 곱하기 탄젠트 오십. 자, 이고 지금 탄젠트 오십 도가 일 점 일구일팔이 주어져 있으니까, 자, 계산을 하면 이십삼 점 팔삼육. 자, 그 다음에 x를 구할 때는, 자, x는 x와 이십 도 그리고 오십 도가 주어져 있으니까 빗변과, 어, 밑변 이어서 코사인. 자, 코사인 오십 도를 사용할 수가 있고 x분의 이십이라는 거. 자, 그럼 x가 밑에 분모에 가 있으니까, 자, 분의 이십만 이쪽으로 올려서, 자, 코사인 오십 도 분의 이십. 자, 코사인 오십 도가 영 점 육사이팔. 이십. 자, 계산을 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어, 답이 삼십일 점 일까지 나오겠어요. 두 번째는 일반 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자, 여기 구하려고 하는 x. 자, 구하려고 하는 x가 여기 있고, 자, 이 길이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하여서 구하려고 해요. 자, 여기에 이 삼십 도의 각은 우리가 아는 각이니까 삼십 도를 최대한 살리고, 자, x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보조선을 그어야 해요. 자, 보조선을 여기서 구십 도. 자, 수직을 내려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변, 이 변을 알아내어서 x를 구하려고 해요. 자, 오른쪽에 삼각형. 자, 여기가 삼십 도이니까 남아있는 변들을 구해낼 수가 있겠어요. 자, 여기 빗변 사가 나와 있고, 자, 이 변. 자, 빗변 사가 나와 있으면서 이 변은, 자, 빗변 사 곱하기 삼십 도. 지금 앞서 배운 대로 코사인의 관계라서 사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자, 그리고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이어서 이 루트 삼. 자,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삼이 나왔고, 자, 그러고 여기, 자, 여기에 이 루트 삼이 나오니까, 자, 이 길이는 삼 루트 삼, 삼 루트 삼에서 이 루트 삼을 빼어서, 자, 여기가 루트 삼. 자, 여기가 루트 삼이 나왔고, 이 높이에 해당되는 길이는, 자, 삼십 도랑 마주보고 있으니까 사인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빗변 사 곱하기 사인 삼십 도.
네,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어서 이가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 길이가 이가 나왔고, 자, 여기가 루트 삼, 이 해서, 자, 왼쪽에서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를 쓰면 이 x는 루트, 자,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자, 루트 삼의 제곱 삼, 사 해서 답은 루트 칠이 되겠어요. 자, 그 다음도 보면, 자, 구하려고 하는 x가 여기에 있고, 자, 각도는, 자, 육십 도, 칠십오 도 각도가 두 가지가 나와 있지만, 우리가 알고 사용하는 각은 육십 도는 알지만 칠십오 도에 관한 삼각비는 모르죠. 자, 그래서 육십 도는 최대한 살리고, 자, x를 포함하고 있는 직각삼각형을 만들되, 자, 여기에서 칠십오 도는 잘라도 상관이 없으니까 칠십오 도 쪽에서 에이비 쪽으로 수선을 그을게요. 자, 수선을 그어서, 자, 이 왼쪽 아래쪽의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을 이용을 해서 x를 구할 건데, 어, 자, 이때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면, 어, 자, 씨에이치변은 거죠. 빗변 이 루트 삼이고 씨에이치를 구하려고 하니까, 자, 육십 도랑 마주보고 있으니까 사인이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빗변 이 루트 삼에다가 사인 육십 도를 곱하여서, 자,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해서, 자, 여기 씨에이치가 삼이 나왔어요. 그 각 C가 칠십오 도인데, 자, 여기가 육십 도이고, 자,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 남아있는 각은 삼십 도가 되면서 여기 이 각은 사십오 도가 되겠죠. 사십오 도. 자, 사십오 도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도 사십오 도. 자, 사십오 도도 마찬가지 아는 각이 되겠죠. 자, 삼과 x는 코사인이나 사인을 사용해도 되겠어요. 자, 코사인 사십오 도는, 자, 빗변 x분의 삼이 되고, 자, 그럼 x는, 자, 분의 삼이 왼쪽으로 가서, 자, 코사인 사십오 도 분의 삼. 자, 그러면 삼 나누기 코사인 사십오 도라서, 자, 코사인 사십오 도가 루트 이분의 일. 자, 그러고 역수 취해서 x는 삼 루트 이가 나오겠어요. 자, 이렇게 길이를 구해봤어요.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